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. 오재균. 여름날에 여명이 밝아오고 소나무와 잣나무가 구별될 쯤이면 동네 공원의 할머니들이 마실 나오셨다. 매일 이맘때쯤이면 보던 모습이라 이제는 먼 발치에서도 할머니들을 구별할 수 있게 되었다. 대여섯 분이 처음에 모여 인사를 나누고는 세 분씩 따로 앉아 담소를 즐기셨다. 성냥개비 같은 소소한 자기만의 정보를 자랑하기도 했지만 늘 반복된 일상적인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으면서도 행복한 웃음이 간간이 파동을 일으켰다. 푸릇푸릇한 나뭇잎들도 귀를 쫑긋 세워 엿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맞장구를 쳤다.